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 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가평군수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2년 7월 1일 가평군수 서태원.
이어서 군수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가평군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민선 8기 가평군수에 취임하면서 새로운 미래를 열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에게 막중한 소명을 맡겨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이 깊이 감사를 드리며 오늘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께도 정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난 선거 기간 동안 지역 곳곳을 누비면서 많은 지역 주민분들을 만났습니다. 따스한 말씀도 있었지만 군정을 걱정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았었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의 뜻을 군정 운영의 교과서로 삼아 임기 동안 최우선 가치를 두고 완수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고장 가평은 수도권 동부에 위치하여 북한강과 수려한 산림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무한한 성장 잠재력을 지닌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규제로 인해 지역 발전에 걸림돌이 되고 그로 인해 많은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지역을 떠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작년 10월 행정안전부에서 발표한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의 수도권에서 연천과 함께 지정되는 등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녹록하지 않습니다. 또한 지난 2년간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지역경제는 위축되고 소상공인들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점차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오고 있지만 후퇴했던 시간을 하루빨리 만회하고 미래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가평에 새로운 좌표를 설정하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힐링과 행복 하나 되는 가평특별군이라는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우리 지역을 자연 친화적이고 여유로움이 넘쳐나는 힐링의 공간으로 설계하고 국민이 살고 싶고 삶의 가치가 묻어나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최종적으로 힘을 하나로 모으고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하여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특별한 가평군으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Good place, 훌륭한 가평군, 그레이트 피플, 위대한 가평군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가평군민의 열정을 한데 모아 앞으로 4년간 혼신을 다해 추진하여야 할 군정 운영 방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 중심으로 실질 경제를 향상시키겠습니다. 양질의 일자리야말로 지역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특히 청년들은 일자리가 부족하고 우리 지역 근간이 되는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청년 눈높이에 맞는 지원 정책을 마련하고 소상공인 생존을 위한 프로그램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청정지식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우리 지역에 맞는 산림자원을 활용한 일자리를 적극 발굴하겠습니다. 둘째, 차별화된 문화관광으로 새로운 성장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지역의 문화는 지방정부의 경쟁력입니다. 우선 가평 역사에 정립을 하겠습니다. 기념관을 조성하고 위국 영연방 관광공원을 조성하여 수도권 최고의 관광 및 안보교육 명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3.15 독립운동 발상지와 화악산 한국전쟁 전투 현장을 안보관광지로 탈바꿈하여 과거의 소중한 역사를 대외적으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강 수상복합 관광특구 지정을 완성하고 북한강변에 위치한 관광자원들의 특별함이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와 관광이 결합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기존 자원과 연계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관광도시로 거듭나겠습니다. 셋째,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모두가 밝은 미래를 꿈꾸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은 사람이 핵심이고 지역 발전을 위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교육청과의 협의를 거쳐 인재 육성 지원 프로그램을 편성하고 교육혁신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 교육 커뮤니티를 선도하는 평생학습관을 조속히 추진하여 국민의 학습 욕구 충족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후가 안정되고 육아의 부담이 줄어들 때 진정한 행복도시가 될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이미 고령사회로 접어들어 어르신들의 적극적인 사회 참여와 다양한 활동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르신들만의 공간, 노인회관을 겸한 노인복지회관을 건립 확충하고 특화된 의료 서비스를 구축하겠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의회와 공조하여 의료원을 유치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이를 통해 24시간 응급진료 체계를 확립할 것입니다. 아울러 광역생활권역별 어린이집 활성화로 육아 환경 개선에 힘써 나가겠습니다. 또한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지역사회 안전망을 세밀하게 구축하겠습니다. 넷째, 균형과 발전을 통한 준비된 도시로 거듭나겠습니다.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고 지역 간 교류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도로망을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부와 경기도 계획에 반영되어 있는 국지도 및 지방도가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발로 뛰는 행정을 하겠으며, GTX B노선 연장과 제2경춘국도 등 광역 인프라 확충에 따른 지역 발전의 기회를 최대한 살려나가겠습니다. 앞으로 대규모 공동주택이 대거 들어서는 가운데 기반시설을 적기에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오염 총량을 확보하고 상수도 시설 및 공공하수 처리 시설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현안 사업을 마무리하고 6개 읍면의 특색에 맞는 사업을 발굴하여 지역 발전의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기후변화 위기를 기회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수도권 최대의 산소 공급 지역으로 그 가치와 중요성이 날로 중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녹색 경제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지역 경쟁력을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00여 공직자 여러분, 지금까지 가평의 청사진을 그리기 위한 민선 8기의 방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변화의 바람은 공직사회에서부터 불어야 합니다. 공직자 스스로 변화의 흐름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국민 중심의 행정이 펼쳐질 수 있도록 조직체계를 개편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 행정을 통해 행정 서비스를 개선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겠습니다. 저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공직자분들의 헌신과 노력을 통해 함께 고민하고 헤쳐나가면서 이를 통해 지역의 성장과 국민의 행복이라는 우리 존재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풀어야 할 어려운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이제 분열, 갈등보다는 화합과 협치를 통해 우리 모두의 공동 목표를 향해서 함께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함께한다면 현재의 불확실성의 미래를 극복할 수 있는 모범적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저부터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열정과 역량을 발휘하여 국민들의 삶을 보다 나은 방향으로 모실 것이며, 저는 초심부터 진심까지입니다. 처음 마음 먹은 마음 끝까지 하겠으며 국민의 진심을 담은 정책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끝으로 6만 3천여 가평군민 여러분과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국민 여러분의 말씀을 하나하나 가슴에 새기며 진정으로 소통하는 군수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